사람은 인지 이상의 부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. 인지란 무엇이죠? 우리가 사물을 보는 크기입니다. 아프리카의 두 원숭이가 바나나 하나 때문에 죽기 살기로 싸웁니다. 그 사이에 다이아몬드 원석 하나 있는데 사람이 그걸 훔쳐갑니다. 충분히 못 가져가게 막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원숭이들은 쳐다보지도 않고 관심은 오로지 바나나. 그게 바로 원숭이의 인지의 한계입니다. 그들 눈에는 바나나가 다이아몬드보다 훨씬 값어치가 있는 거죠. 우리 주변에서 수도 없이 많은 암웨이하다가 그만둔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. 왜 그만둘까요? 바로 이 사업의 가치와 비전을 제대로 인지가 안 돼서 그렇습니다. 진행하고 있는 우리가 만약에 현재 열정이 떨어져 있고 기운이 빠져 있다면 암웨이 사업의 가치와 비전을 다시 깊이 있게 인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